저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구조대원입니다.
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삼 주차 여름성경학교 사진도 너무너무 잘 보내줬어요. 와.
와, 그래서 전도사님과 총무님이 약속했던 우리 미션 선물이 우리 친구들 집으로 갈 거예요.
와! 총무님이 선물을 살짝 봤는데요. 정말 너무 최고예요. 총무님도 너무너무 갖고 싶어요, 전도사님.
네, 우리 그동안 공과 활동하느라 너무너무 우리 친구들 수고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 시상식은 공과 붙임 딱지에서 우리 목걸이를 만들어서 셀프 시상식을 하려고 해요.
자, 전도사님이랑 총무님처럼 이렇게 셀프로 목걸이를 목에 걸어서 짠!
짠!
축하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성령 강림 후 열두째 주일 예배를 드리러 가볼까요?
고고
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선물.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Everything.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그럼 우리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화면은 잠시 멈추고 우리 성경책을 찾아주세요. 네, 다 찾은 친구들은 성경책을 보거나 또는 화면을 보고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노아의 역사는 이러하다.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화면을 바라보고 공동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주일날 저희를 예배자리로 불러주시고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서 많은 친구들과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이 힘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라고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 오늘 말씀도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샬롬 샬롬 반가워요. 오늘은 우리 다시 창세기 하나님 나라의 시작에 일어났던 많은 사건들로 돌아왔어요. 그럼 먼저 우리가 그동안 어떤 이야기들을 만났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 그동안 들었던 성경 이야기를 다시 생각해 보면서 사건이 일어난 순서를 정리해 볼 건데 십 초 동안 먼저 잘 생각해 보세요. 준비, 시작! 자, 먼저 무슨 일이 일어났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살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해와 달과 별, 새와 물고기, 동물과 사람들 모든 것이 좋았죠. 다음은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고 말았어요. 둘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힘들게 땅에 농사를 지으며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후 아담과 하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나요. 여기까지 우리가 그동안 살펴본 사건들이에요. 이제 이 다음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영상을 하나 보고 올게요.
샬롬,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의 이름은 노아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저에게 하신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후로 사람들은 나날이 악해져 갔었어요. 에, 그래서 나를 빼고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게 되었죠. 하나님은 타락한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만드신 걸 후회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을 쓸어버리기로 결심하셨죠.
으, 이 세상을 쓸어버린다고?
다 쓸어버려! <laughs> 그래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거라 말씀하셨죠. 하지만 감사하게도 나는 하나님을 잘 믿었기에 살려주시기로 하셨어요. 나를 살려 내 후손으로부터 다시 시작하려 하신 거죠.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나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었기에 순종하기로 했었지요.
가인과 아벨 이후 이 땅에는 점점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땅에서 농사를 짓고 동물들을 키우면서 힘들게 살아가던 사람들은 서로 미워하기도 하고 힘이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괴롭혔어요. 사람이 사람을 괴롭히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 아니었죠. 이 시대의 모습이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아멘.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그렇죠. 너무나 마음이 아프셨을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회복할 수 없는 인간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땅에 홍수를 일으켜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하셨죠. 그런데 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빛나고 있었어요. 바로 노아였어요. 창세기 육 장 구 절을 보면 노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나쁜 일을 해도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지요. 우리가 해변가나 갯벌에서 누군가와 길을 같이 걸어갈 때 무언가 반드시 남는 것이 있어요. 뭘까요? 바로 발자국이에요. 우리는 발자국을 보고 누구와 같이 걸어갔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 퀴즈 하나 풀어볼까요? 여기 네 명의 친구의 발자국이 있어요. 발자국을 보고 이 중에서 누가 노란 모자를 쓴 쭈니와 함께 동행했는지 맞춰보세요. 제한 시간은 십 초! 준비, 시작! 자, 정답은 오리였어요. 쭈니의 발자국과 오리의 발자국이 함께 있는 게 보이지요. 이렇게 누군가와 동행하면 발자국이 남아요. 노아의 삶에도 하나님과 동행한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노아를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방주를 만들도록 명령하셨지요. 네모나고 커다란 배, 방주를 짓게 하셔서 홍수 속에서도 살아남도록 해주신 것이에요.
이것은 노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그럼 노아만 구원하기 위해서 노아 한 사람을 선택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노아를 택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방주를 지으면서 홍수가 곧 올 것이라고 무려 백이십 년 동안 사람들에게 설교했어요. 노아는 한 번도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을 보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방주를 지었어요. 그리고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방주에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기회와 시간을 주신 것이에요. 하지만 결국 홍수가 찾아왔을 때 방주엔 몇 명이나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여덟 명이었어요. 그 여덟 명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었지요. 그 긴 시간 동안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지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정말 사랑하셨어요. 세상에 죄가 너무 가득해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셨지만 심판이 모두 끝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 만드신 그때처럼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세상의 모든 동물들도 한 쌍씩 방주에 태우라고 하셨지요. 나중에 홍수가 모두 멈추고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을 때 노아와 가족들, 남은 동물들이 있다면 이 세상은 다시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 친구들, 그럼 이제 우리 오늘 성경의 메시지를 함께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방주를 지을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방주를 지을? 그렇죠. 노아는 의인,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완전한 자였어요. 두 번째, 하나님은 왜 방주를 짓게 하셨을까요? 노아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어요. 친구들, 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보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도 이와 같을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만약 이렇게 노아 때처럼 큰 홍수가 찾아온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떨 것 같나요? 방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나요? 또는 노아처럼 방주를 지을 사람이 되고 싶나요?
그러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 있어야 해요. 오늘 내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겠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게 너무 어렵고 힘들더라도, 예를 들면 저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힘들고 친구를 사랑하기가 힘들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마음속에 자꾸 나쁜 생각들이 들어요. 이렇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기도한다면 나의 마음과 상황을 하나님께서 전부 아시고 친구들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거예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며 노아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빛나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소망해요. 그럼 이제 우리 같이 마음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악했던 세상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노아처럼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저희의 눈과 귀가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네, 이제 주기도문 시작할게요. 두 손 모으고 화면을 보고 천천히 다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의 이 부 활동은 우리 그동안 여름 성경학교 하느라 말씀 chant를 못했죠. 자, 앞으로 다시 말씀 chant를 열심히 해볼 텐데요. 오늘의 말씀 chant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그럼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유년부 친구들 말씀 chant 따라하러 가볼까요? 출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